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니타워에 왔어요. 얘가 그 뭐였지? 얘 이름이 뭐였더라? 방어막에 끝내? 오우, 잠깐만 리포폰즈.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볼게요. 응, 잘 들어가지네. 얘가 애플잭. 이거 월업이니까 옆으로 가고 옆으로 가고. 왜 월업 있는 거야? L 첫 번째부터. 황금. 거기서 얘가 그 저기 그 뒤에 엄청 큰 리본 달려있는 얘 있죠. 제가 애플잭 동생이고 저기 옆에 있는 모자 쓰고 흰색 말이 그 주황 색깔 말이 <laughs> 애플잭입니다. 네. 그리고 얘 여기 보면 여기 아래쪽 보면 사과 있죠, 사과. 여기 그 엉덩이 쪽에 <laughs> 어떤 사과 있죠. 얘가 사과 농장을 해요. 그리고 이건 어렸을 때. 말로 점프. 오야. 됐다. 우와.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오기, 오기, 키키, 오기, 키키. 아! 다시 갈게. 다시 왔어요. 우와. 여기 점프맵이 있어요. 아. <laughs> 와, 사과다. 이거 뒤에 있지만 저는 워로프에서 갈게요, 이건. 하! 됐다. 하! 됐다! 아! 다시 갈게요. 다시 왔어요. 근데 여기 말고 뒤에 보니까 두두두두가 있어요. 그냥 끼락박 안 해도 돼요. 키다이트. 옆으로 워롭할 줄 알지만 위험하니까.
<laughs> 재밌다. 이거 깬 적 있어요. 또 곧 있으면 깨네요. 아! 다시 갈게요. 저거 사다리 타는 게 더 위험할 것 같아요. 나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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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가 맛있겠다. 냠냠냠냠냠냠냠냠. 샵. 깨가지고 배지를 안 줘요. 이거 깨면 원래 배지를 줘요. 그리고 이거 탈 수도 있어요. <laughs> 여기 뒤에들은 다 공주님들이에요. 그럼 안녕. 이거 다음 타워도 올릴게요. 꼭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하.